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여교사가 남학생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어, 성적 조작 의혹도 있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아, 이게 오늘 기사에 나오는데요. 네, 대구 여고, 여교사가 남학생과 모텔에 들락, 에, 성적 의, 어, 조작 의혹도 있었다라는 거죠. 아, 참 이, 에, 안타까운 일이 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블랙박스 영상에는 제자가 수행평가 점수를 올려달라고 하는 내용도 담겨 있었다라는 거죠. 아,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아, 참 이 남편의 이제 그, 어, 의심으로 인해서 뭐 난소 난, 낭종 파열로 인해서 출혈로, 어, 이렇게 에, 의심을 했다. 그래서 이렇게 밝혀진 그러한 상황인데요. 예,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어, 결국에는, 에, 자기 가족들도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러한, 에, 안타까운 일이고요. 네, 십오 세 제자의 임신 아니다. 어, 이런 그루밍 처벌 기준. 그러니까 심리적인, 에, 친밀도를 높여놓고 그 다음에는 자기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 거죠. 네, 고교교사 제자와 부적절한 관계로 퇴직, 성적 조작 의혹도. 네, 자, 가슴 아픕니다. 네, 차량의 블랙박스 모텔 씨씨티비 확인한 남편이 신고했다라는 거죠. 네, 참 얼마나 이 남편도 상처가 됐겠습니까? 네, 이러한 정황이고요. 어, 이 참, 이 참 심각한 문제가 <laughs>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이 우리나라 교육이 결국에는 이 성적 위주의 이러한, 그러니까 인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없고 교육이라는 것이 성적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제가 그 한 대학에서 유아 교육학과에서 이렇게 강의를 했는데, 이 학생들이 에, 성적에만 초점을 맞춰가지고 성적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항의를 한다 그럴까요? 그래서 학기가 끝나면은 정말 짜증이 날 정도로, 그러니까 학생들이 한 뭐 사십 명이다 그러면은 거의 다, 예, 거의 다 그냥 성적에 대한, 예, 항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성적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 학생들이 그랬다고 수업 시간에 수업을 잘 듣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어, 수업을 열심히 듣는 학생들은 한 열 명 정도 될까요? 예, 나머지 학생들은 참 열심히 수업을 듣거나 수업에 참여하거나 그러지 않고 계속해서 성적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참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유아교육학과면은 유치원 교사가 될 사람들인데 그런 모습 보면서 야, 이게 참 우리나라가 심각하구나. 이렇게 모든 게 다 이 학벌주의, 예? 시험 위주의, 시험 위주의 교육, 이것이 다 망가뜨려 놓은 것입니다. 교육은, 어, 가장 중요한 것이 인성이고요. 그리고 자기의 개성을 꽃피우게 해주는 거거든요. 우리가 죽을 때 후회하는 게 한 나이가 예를 들어서 사십 대 한 후반만 돼도 생각을 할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 왜 왔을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뭘까? 내가 눈 뜨면 하고 싶은 일, 그런 거 하면서 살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할 거거든요. 그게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개성의 울림입니다. 그 개성의 울림을 따라가고, 그리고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 나가면서 중요한 게 인성이에요. 인성과 개성, 예? 그리고 자기의 재능, 자기가 잘하는 거, 이걸 꽃피우게 하는 거, 그리고 창의성, 그리고 양심 실천, 사랑 실천이잖아요. 그게 사람됨인데, 그게 아니라 계속 성적, 시험, 이것만 강조하는 사회. 그러니까 제가, 저는 교육대학교를 나왔고 교육 공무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녀가 한 살 때 교육 공무원 사표를 던졌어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교육이 아니다. 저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교육이 아니라 입시 위주의 시험 공장이에요. 시험 공장. 그래서 이거는 교육이 아니고 제 양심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보겠습니다.